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주는 한강스포츠입니다. 이번에는 타이어 튜브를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내 자전거에 맞는 튜브를 교체하는 방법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예, 일단은 자전거 타이어를 보면은 이렇게 규격이 표시가 돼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뭐 23-622, 뭐 700 곱하기 23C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자전거 타이어의 사이즈입니다. 일단은 자전거 튜브를 고르시려면은 자전거 타이어 사이즈 먼저 알아보셔야 돼요. 23-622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은 이제 유럽 방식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쓰죠. 근데 정확하게 타이어 치수를 잡으려 그러면 사실 그 유럽 방식을 쓰는 게 좋고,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로드 자전거들이라든가 그런 미니벨로들이 많이 쓰는 이제 뭐 700에 23C 이런 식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이제 프랑스식 방식입니다. 예, 그리고 타이어 보시면은 이제 인치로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. 뭐 26 곱하기 1.95, 27.5 곱하기 1.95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그 주로 MTB라든가 그런 이제 좀 타이어 두꺼운 타이어들, 팻 바이크 같은 경우에서 많이 쓰는 이제 미국식 방식입니다. 일단 타이어 사이즈를 이제 확인해 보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튜브를 고르셔야 되는데, 튜브를 고르시는 단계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. 예, 대부분의 튜브들이 이제 딱 특정 사이즈의 타이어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그 범위를 지정을 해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그 로드 타이어 같은 경우 뭐 700에 뭐 23C에서 28C까지다 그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폭의 이제 범위를 지정하는 게 보통이고요. 그 튜브가 타이어 그 범위 안에만 들어가면은 다 맞습니다. 그러니까 728C 타이어에는 그 723C에서 28C, 뭐 28C에서 32C 그 튜브들이 다 맞는 거예요. 그렇게 튜브 사이즈를 결정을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밸브 타입을 결정하셔야 됩니다. 예, 자전거 밸브 타입에는 그 슈레더 타입, 프레스타 타입, 그리고 던롭 타입 그 세 가지가 있는데, 그 프레스타 타입이 이제 제일 얇아요. 그게 6파이 정도 되고, 그리고 던롭이랑 슈레더는 8파이 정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림을 보시면은 이제 그 튜브 노즐이 나오는 이제 밸브 구멍이 있는데, 그 구멍이 이제 요즘 추세가 이제 림 같은 경우가 이게 경량이라든가 그런 이유로 좀 얇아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 프레스타를 많이 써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밸브 구멍 규격도 이제 6파이에 맞게끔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림에는 이제 던롭이라든가 슈레더가 맞질 않습니다. 마찬가지로 그 8파이로 넓게 뚫린 구멍에는 그 프레스타에 이제 튜브가 들어가게 되면은 남죠, 구멍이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펑크의 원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림에 맞는 튜브를 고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 네, 정리하자면은 일단은 자신의 타이어를 일단 사이즈부터 확인을 해보고요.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그 밸브 타입과 튜브 사이즈만 고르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튜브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